일억 년 전 공룡시대 화석에서도 발견돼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립니다. 메타세콰이어는 나구송과 많이 헷갈립니다. 둘의 가장 큰 차이는 열매지만 열매를 맺기 전 구별하는 건 잎을 보면 압니다. 나구송은 잎이 어긋나기로 달리지만 메타세쿼이아는 마주나기로 달립니다. 메타세쿼이아 잎은 부드럽기 그지없습니다. 아마 이 나무가 물을 좋아해서 그런가 봅니다. 그래서 물 숫자를 써 수삼이라고도 부릅니다. 이 나무는 수직으로 곧게 그리고 빠르게 자라 균형을 맞추기 위해 줄기가 옆으로 커집니다. 이걸 판근이라고 합니다. 메타세콰이어는 원추형으로 보기 좋게 쭉쭉 올라가 멀리서 봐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. 도로변이나 공원의 가로수와 조림수로 많이 심습니다. 꽃은 이, 삼월에 암꽃과 수꽃이 한 그루에 핍니다. 늘씬한 키 못지않게 갈색과 붉은색으로 익는 단풍도 보는 사람의 눈 호강을 시켜줍니다. 전국 곳곳에 가로수길이 있고 계절의 정취를 살리면서 영화나 티비 드라마, 사진 화보 찍는 장소로 빠지지 않습니다. 좋은 분들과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으면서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십시오.